2077번째 리뷰에서는 삼양탱글 김치로제 파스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삼양탱글 브랜드 3종이 곧 런칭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단종된 쿠티끄를 이어받은 탱글 브랜드는 수출용으로 출시되어 불고기 크림 파스타와 김치 로제 파스타가 판매 중이죠.
こ のもち もち感、癖になる。
그중 탱글 김치 로제 파스타는 김치에 토마토 크림 로제 소스를 더해 새콤하면서도 감칠맛 나는 로제 파스타 맛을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パスタ？沼る食感、系パ スタ。
일본에서 봉지면 기준 희망 소비 가격이 새우 1개 270엔입니다.
あ なたもテングル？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달달하고 새콤한 토마토 풍미와 고소한 크림 맛, 그리고 연한 김치 맛이 느껴지는 이색 볶음면입니다. 김치 맛이 주된 느낌은 아니고 토마토 베이스 로제 파스타에 김치 맛을 더한 느낌이네요. 두툼한 파스타면은 씹는 식감이 좋으며 소스와 잘 어울립니다. 한국인 입맛에 익숙하지 않을 것 같은 묘한 맛의 제품입니다. 김치 맛을 궁금해하는 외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개발된 라면 같아요. 그래도 해외에 방문하셨을 때 재미로 구입해 드셔보실만 하다고 말씀드립니다.
このもちも